자, 아빠 가르치기 이 탄입니까?
네. 저자도는 편집해놨는데, 어, 이런 데 있으면 안 돼.
와, 재밌겠네. 자, 그러면 제대로 나를 가르쳐 주세요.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하는지. 일단 먼저 곡괭이로, 곡괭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이렇게, 이렇게 종류 다 있는데, 조땡이 만드는 법이 여기.
곡괭이 만들 방법. 오, 돌 세 개,
일 번에 한, 보트 만드는 법, 도트 만들기.
짝대기 두 개. 오, 보트 만들기. 오, 사용 설명서도 있네.
다, 칠, 팔, 도,
사, 칠, 팔, 구, 육.
에 나무, 오에 탑.
나무 오에 삽.
여기 태우는데 다 때려보고
저 뭐야?
일단 오늘
나는 아이들 잡아가라고.
전나무 보트, 철개,
보트 만들기.
보트 만들기,
아이들 여기는 난난난
양동이.
이제 오늘의, 오늘의 이거야.
나는 아빠보다 엉덩이가
오늘의 목적을
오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빠 비비가 대박
먼저 흙, 흙을 파야 됩니다.
흙 파기 싫어. 노가다기 싫어. 흙 파기 싫어.
이모가 많이 좋았다.
전 털로 이어서 다음.
많이 좋았다.
이모 많이 좋았어?
응.
이모들 만나서 좋았어?
그래서 이 단지만 합니다.
이 너무 아빠를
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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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지.
우와, 빨카네. 우와우. 와우.
아빠 차, 차 안 타고 이모 차 타고 왔어?
와우.
깜짝 놀랐어?
그냥 아무데도 안 보이는 거지.
땅을 계속 파야 돼.
이거 뗐다.
흙, 흙무드잖아.
내와.
한 테드 정도 하면 됩니다.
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예, 예, 예.
그냥 이 정도 했는데 한 테드를, 한 테드 너무 작죠?
아,
너무 못생겼잖아!
아.
전 흙, 다리를 만들어 놓아야 됩니다.
다리?
이렇게.
엄마
네. 이럴 때 한, 한, 한 다음.
수영장이야?
양동이, 양동이로
양동이로, 아, 물포, 물포는 담을 수 있어?
먼저 무한불 먼저 만들어 놔야지.
나 괴롭혀요.
와우.
아,
와, 물 나온다. 우와, 신기하네.
먼저 여기 흙으로 해야겠다.
와우. 근데 물이 다 없어졌네?
이야.
안 돼, 그죠?
물이 다 어디갔지? 스며들었나?
안 돼, 안 돼.
오, 또.
양동
방수 작업. 물이 안 새게 방수 작업 하는구나. 대단한데.
아니야.
야, 재질은 뭐예요?
흙인데 농사지으려도
흙, 음, 흙.
오늘의 정제 농사짓기 이 탄
농사 짓는다? <laughs> 농사 짓는 거야?
모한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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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한물이야 모한물이야 모한물이야
와우. 와우. 웃겨. 물도 만들 수 있고.
이도 따다다다다다다 지도 농사도 짓고 농사도 짓고
응.
농사도 짓고 지도 초학도 해야 되는데 어 몬스터랑 싸워야 됩니다.
음.
몬스터랑 싸워야 됩니다. 개미와 싸워야 돼.
네.
좀비 소리가 점점 들립니다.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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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들 단지, 단지 세모. 단지 세모 말이지? 치약이 나와야 되는데, 치약이 안 나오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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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뭐야, 뭐야, 누드들었어. 패턴? 패턴! 팬텀이야! 패턴이야. 침대, 먼저 침대도 만들어야 됐어. 먼저 더 하지? 먼저 침대 먼저 만들어야 돼. 고마 완성! 여기에다 밤낮이 기다리다. 나만 이제 너도 가위가위보. 조막. 어.
김장 담그는데 육 초나. 음. 풀 넣잖아요, 풀.
먼저 더 해. 이거?
냄새 난다, 야.
소린다 왜?
어, 싸우자.
엄마 배 뚱뚱해?
가자. 아, 얘도 얼마나 열심히 만들어.
엄마 배가 더 이렇게 돼. 일찍 왜 먹어? 엄마 배 뚱뚱해?
어. 이제 어차피 필요 없어.
뚱뚱해 보이잖아요.
Creeper?
아야.
늦다던데.
어, 고마워. 따뜻해진다.
어,
다 뭐야?
아, 아프다.
침대만 설치하자.
내가 구해준 거 아니야?
침대 정도.
잘한 거야?
음, 너무 무서워.
나 이거
아, 배 아파. 아빠도 맘만 먹어.
좋아.
매야 매였어?
응.
농사도 이어도 됩니다.
아, 먹고 싶어.
패턴도 있고.
아, 따가!
됐어, 짜증 안 돼. 저 밥 있다, 밥 먹어.
뭐야? Creeper? 왜? 오, 나왔다. 치약. 치약.
아,
치약이다, 치약.
아, 왜 이렇게 엄마 아프게 해?
아침색이다. 흰색이다.
아우, 태호야, 엄마 아프잖아.
새우 봐요. 엄마 봐요, 아니?
아빠 태호 배 봐요. 엄마 배 됐어요.
뚱뚱해 보이잖아.
너무 사랑해.
좋아.
나도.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어? 응. 무슨 일이 있었어?
응.
아무 일이 없. 오빠, 나 물 먹고 싶은데.
나도. 내가 물 갖다가.
우리 편의점 가서 물 사올래? 아이스크림하고. 마스크 잘 끼고 갔다 올래? 우리 물 없이 살 수 없잖아. 물을 한 개 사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태우는 같이 갈 거야.
아니, 태호도 안 돼.
악도 먹어야지.
형아. 아니라서 안 되겠다, 우리는. 가지 마.
우리, 저 닭 안 먹었는데 참. 좋아.
물도 있었어.
오늘의, 오늘의, 오늘의 씨앗으로 심어가지고 이렇게 다 해야 됩니다.
와우. 내일 아침 되면 오는데 만나고 와.
아침에 안 온다, 이거는.
좋아.
아니야, 수요일 날 와, 수요일 날.
엘, 투정.
어, 사야 돼.
올라다니는,
엄마 아니야, 엄마 왜 아니?
여기 올라다니는 방법. 진짜? 점프! 점프!
네.
바보야,
근데
보다. 일, 일 보탕. 보다. 응.
마야지,
응? 응, 띠용 포부기. 오, 영어 좋아.
땡 마야지.
아. 돌멩이다. 태지 실조. 저 뭐다? 단영이, 단영이, 단영이. 보다 나무, 나무, 동돌에 다다, 동돌, 동돌에 다다, 동돌에 다다, 동돌에 다다, 오이, 동돌에 답을 다야.
어디다?
허허허, 동돌에 답을 다요. 동돌 다봐요. 동돌 도착.
잠깐만 있어. 좀 밝게 안 보여줘.
아빠, 아빠도 다시 챗지피티 떠야지.
응. 오, 한층 더 환하고 좋네요, 저기.
동돌이야, 위험한 데도 많아. 지도 나무 날도 궁뎅이들 제작대 하나 만들고. 톡. 호이. 이렇게 하도 이렇게 됐다. 가보다. 어, 여기 자는 제일 또 지역. 여기 이 이상한 소리 뭐지? 다들.
어, 뭐 좋겠지? 어, 다행이다. 위험했다. 아, 길막하지 마. 나무 집으로 길막하네. 다요. 나도 치다. 아니다. 침대를만 다리하도 나딱. 양턱으로 뭐하지? 양턱으로 만들 수 있을 때. 단영이 침대기. 어, 염색해볼까요? 우리 염색해보자요. 딱맞이 세대다 되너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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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완도 또, 뒤야. 또, 뒤는, 되는, 되는, 뒤야. 응? 먹을 수 있는 직물이 나왔네. 나이스. 복도 만드는 법. 사용해볼까요? 응. 응. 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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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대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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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보트 언제다 만드는 법이 나 봐봐.
응.
잘 봐. 잘 봐. 봐봐.
응.
먼저 나무 있잖아. 나무는 몇 번에 넣으라도 했어. 봐봐. 일단 이렇게 해놨어.
응. 와, 잘하네, 모빈이 진짜.
그래도 다 칠, 얘도 하면,
모빈 저 엄마 이거 물 갖다 줘, 이거.
이럴 때 됐지?
태우가 선풍기 켰어. 태우가 물 들고 도망갔어.
됐다. 만드는 방법 봐봐.
응.
먼저 이럴 때 해. 봐봐, 이럴 때 하지? 어. 나무 하나만 더 캐야 돼. 나무, 나무. 아, 배고프. 뭐지? 어, 못 먹겠어. 응.
아빠, 엄마 물 안 들고 갔.
어. 식량이 부족하면 독이다.
물 안 들어왔어?
엄마 물 안 들고 왔어.